그냥 위에 등이요.
뭐야?
형!
뭐야? 헤이!
형! 아, 네, 감사합니다.
어디야?
형!
어디가?
아, 저 일정 끝나고 이제 귀가 중이에요.
아, 진짜?
네. 뭐 했어요?
염색했어, 염색?
염색이요?
어.
매니저님. 아, 네, 했어요. 아, 나 심장 떨렸네. 아, 형, 그런 거 물어보는 거 아니에요. 나 진짜 무서웠어, 방금.
아, 미안해, 미안해. 너무 안.
아, 말해도 된대요. 내가 커밍아웃을 여기서 하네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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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아, 내가 저번에도 소정이랑 이거 한번 했거든?
네.
나는 그냥 너랑 대화만 해.
네.
이게 라방인 걸 까먹거든?
<laughs>
그러니까 <laughs> 내가 헛소리 하려 그러면은 이렇게 너가 이렇게 해야 돼.
아, 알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아, 나 진짜 깜짝 놀랐어. 나 이거 말하면 안 되는 줄 알고. <laughs> 형, 왜 이렇게 차려입었어요?
아, 나 아까 어디 좀 갔다 와가지고.
멋있다.
아, 내일 또 바쁘시잖아요, 우리 이무진 씨. 너 동공 흔들리나 봐, 누가. 어, 뭐야.
아, 뭐 그냥 맨날 맨날. 그냥 음악 하느라 바쁜 거죠. 내일, 예.
아, 그래요? 어. 아, 모레도 바쁘세요?
모레는, 아니요, 안 바빠요. 모레는 안 바빠요.
아, 모레 안 바빠요?
<laughs>
아무튼, 바쁜 거죠?
형, 내일 뭐 있어요?
저도 내일 바빠요. 둘 다 바쁜 걸로.
<laughs>
근데 저는 염색은 안 했거든요.
예?
저는 염색은 안 했거든요.
아, 진짜요? 근데 저 그냥 간단하게 했어요, 간단하게.
네.
거의 티 안 나게.
뭐지? 야, 예쁘다. 염색했네.
네, 했어요. 했다 말씀드렸는데.
좀 영해졌다.
아, 연예인 아닌데?
아니, 영해졌다고.
아, 영 해줬다고.
어. 아, 너한테 라방을 자꾸 배우래. 좀 라방 해봐, 한번.
라방을 배우라고요?
진행해봐. 어, 진행해봐, 진행.
엄마! 엄마! <laughs> 못하겠어요.
<laughs> 왜? 왜?
네.
아, 왜?
언제 집 들어가세요?
어제는 잘했어? 아, 나 이거 뭐 추출해야 되는데 너무 오래 걸리네.
파이팅.
제가 컴퓨터를 샀는데, 아, 무진이랑 같은 모델을 샀는데 무진이는 다 뭔가 사양을 업그레이드해서 샀고, 저는 마음이 조급해서 일찍 배송되는 걸로 업그레이드 안 하고 샀거든요. 여러분 조급해하지 말고 뭐든지 천천히 사도록 하세요. 아, 너무 느려. 아, 너는 좀 괜찮니? 작업할 때?
네, 저 아무 문제 없어요.
아, 나는 너무 끊기고 느리고,
그러니까 사양을 다 업그레이드 시켜서 샀어야 돼요.
나는 컴맹이라서 몰랐어, 솔직히.
그럴 수 있지.
어제는 잘했어? <laughs> 어, 뭐야?
어제 뭐 있었지?
아, 어제가 아닌가? 그젠가?
아, 어제도 뭐 있었는데. 아니, 어제는 예, 뭐 잘했어요.
아, 잘했어.
예. <laughs>
아, 이렇게 비밀스러운 사람이야. 뭐야.
예? 아니, 말 실수하면 안 되니까, 사람이.
아, 실수 안 하면 되지.
<laughs>
어제 잘했어? 잘했습니다. 이렇게 끝나.
아,
아, 그렇지.
잘했습니다. 형, 라방 열심히 해요. 저는 이제 나가볼게요.
알겠습니다.
네. 뭔가 좀 매끄러운 진행을 부탁드립니다.
아, 나 지금 너무 매끄러워. 나 거의 지금.
아니, 할 수 있어. 화이팅!
오케이.
예.
<laughs> 응원하지 마. 알아서 잘할 테니까.
예.
음.